소스 만드시고 이렇게 해서 그냥 접시에다가 따로따로 담아주시면 잘해요.
네.
네.
랩 돌리?
네,
이거 좀 들어와야 되지 않아요? 그쵸?
아, 라이브 치셨어요?
지금 켰어요. 삼백, 천 명, 오, 천 명, 어, 천사, 천팔백, 이천, 빨리 들어오네.
네. 롤.
여러분 빨리 들어오세요. 방송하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.
<laughs> 안 돼, 안 돼.
<laughs> 여러분 들어오세요. 어색하시겠어요?
어, 전혀 전혀 전혀.
전혀 어색하지 않아요?
이거 뒤에 저번에 붙였던 거. 그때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빨리 들어오세요. 지금 어, 인스타로 우리 들어오시 뭐 하냐고요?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. 예. 아, 좋은 오후라고요? 예, 좋은 오후입니다. 예, 지금 여러분들 그 이 특히 조리비책 한 번밖에 볼 수 없는 이 조리비책 생방송이 켜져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유튜브로 들어오시면.
와도 되는데 여러분 내가 좀 희한한 게 뭔지 알아요? 여기 있는 사람 그대로만 가도 한 삼천 명 올 수 있거든요. 근데 여기 있는 사람이 일로 오면 왜 천 명 정도밖에 안 돼? 바빠? 그거 옮겨가기가 그렇게 힘들어? 이거 끄면 다 어디 가려고? 그쵸? Hola! 빨리 hola! Hola hola! 이특 사양? 사양이 뭐지? Hello. 예. 장피디님, 그리고 여기 우리 레드선의 예, 우리 멋쟁이 피디님들.
굉장히 두려운데?
아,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지금 가운데 있는 센터 이 카메라. 이 카메라를 되게 엣지 있게 새끼손가락 하나 그래서 다시 접었는데 그저 커플링인가요? 아, 없었는데? 커플링이 없었는데?
커플링 만든 지 별로 안 됐어요.
별로 안 됐어요? 따끈따끈할 땐가 보다. 깨가 쏟아질 때. 그리고 아, 혼자만 커플링하고 계시네요. 장피디님은 오! 커플링이에요?
저 결혼했습니다.
디로리로 디로리로.
결혼 반지입니다.
그동안 우리에게 결혼한 미혼인 척했어요. 그동안 미혼인 척했어요, 여러분들. 어, 오늘 처음 알게, 나한테 얘기한 적 있어요? 없죠?
아니 제가 그러니까 코로나에서 식을 못 올려갖고 사람들한테 많이 못 알리고 있었어요.
언제 했어요?
이십 년도.
이십 년 됐다고요?
이십 년도.
아, 나, 작년에요?
아, 작년, 작년.
아, 난 이십 년이라고 해서 결혼한 지 이십 년 됐다 그런 줄 알고.
네.
자, 어, 막 장피디님 얘기하니까 막 늘어난다.
너 끝났다.
어, 끝났다, 끝났다. 이제 미혼인 척 못하겠네. 장피디님 혹시 보고 계시나요? 야, 그래도 구백 명. 야, 여기 늘어나지 말라니까요. 자, 일단 그러면 여러분 이거 끄고 여러분들 유튜브로 돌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